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여정, 오늘은 역병 크리퍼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나와있는 랭킹을 먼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한 백오십 billion 정도가 높은 고점을 이룩하고 있고 전장 랭킹을 봐도 그 정도가 되어 있네요. 저는 지금 백오십사 billion을 쳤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치면서 느꼈던 점이 매우 랜덤성이 높다라는 부분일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부분도 랜덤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가장 고점이 나오는 덱을 먼저 한번 치고 그 다음에 더 고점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런 덱을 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일단 여섯 가지 덱을 가져온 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있는 덱이 가장 고점이 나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제가 열 번 정도 오늘도 쳐봤고 지난주에도 한 열 번 정도 쳐봤는데 고점이 나오는 <laughs> 경우가 극히 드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는 고점이 나왔고 이번 주에는 열 번을 쳤을 때 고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쳤을 때 가장 고점은 백오십 billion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들을 찾아봤더니 한 백오십칠 billion 정도까지, 백오십사 billion 정도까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거기에다가 목숨 걸지 마시고 두 번째 덱으로 웬만하면 치십시오. 지난번에도 제가 그래서 파랑색으로 저 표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아예 빨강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파랑색으로 적혀진 글자를 보면은 변동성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두 번째 덱으로 먼저 치는 게 좋다라고 적어놨습니다. 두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두 번 정도를 쳐봤는데 첫 번째 치자마자 백오십사 billion이 나왔고 두 번째 쳤을 때도 백오십 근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둘 다 랜덤성이 심해요. 뭐 두 번째 거는 뭐 랜덤성이 아주 적냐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둘 다 랜덤성이 심한데 두 번째 덱이 그나마 랜덤성이 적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에 보다 보니까 뭐 도살자로 쳐보던가 균형으로 쳐, 균형술로 쳐보던가 여러가지 그, 어, 하라크의 룬이라고 하죠. 하라크의 신화주문석 룬을 바꿔가면서 치는 뭐 경우들도 있고 그걸로 데이터를 좀 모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뭔가 데이터가 좀 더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시즌 전체를 통틀어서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고 황폐한 영역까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지만 두 가지는 꿈의 세계에서는 균형이 조금 더 안정적인 고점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즉 알엔지라고 하죠. 그 변동성이 좀 줄어드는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 어떤 고점이 더 높은가를 테스트하는 것보다는 내가 오늘 어느 덱을 안정적으로 치고 나머지 횟수를 더 높은 고점을 치는지가 더 중요하지, 굳이 이거 하나 때문에 균형을 맞춘다, 도살자를 맞춘다 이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시즌 마지막에 나오게 되는 그 황폐한 영역이라는 최종 기말고사 같은 느낌을 볼 때는 도살자가 좀 더 고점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도살자가 맞춰져 있다면은 그대로 도살자를 쓰시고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오늘같이 이제 듀라의 시련에서 전사 부분이 존재하죠. 거기서 이제 듀라의 시련에 괜히 하라크를 더 돌리는 것보다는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저는 서포터 같은 경우가 이렇게 주문석이 거의 다 맞춰져 있어요. 필요한 친구들이. 그런데 딜적인 부분에 의미가 있는 부분은 아니라서 어, 나머지를 전사 쪽에다가 투자를 할 건데, 전사에다가 나머지 세 번을 이제 투자를 한다 하면은 하라크 도살자가 맞춰져 있는데 여기다가 박지 마시고 이제 앞으로 나올 황폐한 영역에서 필요한 캐릭터들이 발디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뭐 또 필요한 친구가 예상을 해보자면은 뭐 호드킨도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주문석 자체가 이 오른쪽에 있는 주문석은 지금 요 골드 주문석 뭐 아니면 요런 부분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최소한 신화 주문석에 갖춰지는 룬은 안 맞춰지더라도 이 세트 효과적으로 이 신화 주문석, 제니트 주문석급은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은근히 나중에 맞춰지겠지 하는데 안 맞춰져서 요 빨강색인 상태로 쓰는 경우들도 존재하거든요. 차라리 그런 과정에서 뭔가 필요한 룬까지 맞춰지면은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있으니까 결국 꿈의 세계는 중간 과정이고 황폐한 영역을 조금 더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섯 가지 덱을 보여드리면 이런 방식이 되고요. 기존에 있었던 덱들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덱은 사실상 영웅의 그 조합이 거의 동일해요. 탈렌과 하라크, 그 다음에 소, 아, 플루스토, 그, 그리고 스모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서포터로서 쌍둥이가 들어가는 구성이니까 이 부분을 챙겨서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 무소과금 분들 또는 하라크와 탈렌이 둘 다 없는 분들이죠. 둘 다 동시에 없는 분들, 뭐 탈렌만 있다든지 하라크만 있다든지 이런 분들을 위한 덱들이고요. 여섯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그 둘 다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에디하고 보니를 사용해주면은 그나마 고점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저녁에는 라이브를 또 할 예정인데 오늘 새롭게 나온 그 컨텐츠 있잖아요. 그걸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를 해보면서 어떤, 어떤 건지, 그리고 새롭게 나온 정보 중에서 뭐 다음 시즌에 나온 일곱 개 캐릭터에 대한 뭐 이름과 뭐 직업 예상치 뭐 이런 것들이 어제 새벽인가 어제 저녁쯤에 나왔을 거예요. 그걸 확인하고 아, 라이브 할 때 같이 얘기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제 예측치와 어, 준비한 정보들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여섯 가지 덱 중에서 두 번째 덱으로 먼저 쳐보시고 그 다음에 더 고점이 필요하시면은 첫 번째 덱으로 try 해보시는 그런 부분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